네, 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세븐나이츠2 업데이트 소식 관련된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된 부분들이 업데이트가 되는데 조금 충격적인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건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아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한 부분대로 나오는 것 같아요. 아일린 나오고 그 다음에 이오타도 나올 거라고 예상이 되었습니다. 실제로 뭐 저번 이제 스토리에도 등장을 했고 떡밥이 있었었어요. 제가 이제 떡밥 관련돼서 이야기를 하는데 그 대화가 바뀌었습니다. 그래가지고 대화창이 바뀌어서 이오타가 나올 것 같다라고 이제 예상이 되었었는데 여기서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laughs> 전플로 나옵니다. 아니 스콧도 그러고 왜 그러세요? 이게 어떻게 전플급이 됩니까? 왜 그러세요? 아니 이건 좀 너무하잖아. 이게 이제 그 오리지널 캐릭터가 이제 아무튼 뭐 이렇게 나오는 거는 당연히 맞는 거라고 생각해. 스토리상 당연히 오리지널 캐릭터도 중요하니까. 근데 이제 이오타가 전플급이라는 거는 좀 아무리 생각해도. 그리고 심지어 이 게임의 주인공인 렌조차도 아직도 그 전설인데, 렌 전설이잖아요. 그러면은 걔하고 같이 급을 맞추기 위해서 전설로 <laughs> 내놔야 되는 게 맞지 않나요? 근데 이게 약간 이제 긍정적인 요소도 있고 부정적인 요소도 있어요. 뭐가 있냐면 이오타가 전플로 나옴으로써 문스톤 뽑기를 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는 아일린 뽑기하고는 연관이 없다. 근데 이제 만약에 전설로 나왔으면은 일반 뽑기권을 써야 됐기 때문에 아일린 뽑기에 영향을 주는 거라서 그 부분에 있어서는 긍정적으로 보이는데 동시에 또 부정적인 것도 있죠. 왜냐면 문스톤을 통해서 이제 추가 이제 영혼의 정수 수급이 가능하잖아요. 제가 그 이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그래서 추가 영혼의 정수 수급이 안 된다는 점에서는 약간 이거를 부정적으로도 봐야 되거든요. <laughs> 근데 이오타는 좀 너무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은, 네. 그리고 내놓을 거면 진작 내놓고 예전에 그 떡밥 나왔을 때 하던지 왜 지금 와가지고 <laughs> 동시 출격을 시키는 건지 약간 조금 그렇습니다. 아무튼 간에 요렇게 이제 두 명의 캐릭터가 나오게 되고 코춤 이제 등장을 하게 된다고 하니까요. 참고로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신규 영웅의 기억에서 피어나는 희망, 그래서 요걸로 이제 뭐 추가적으로 이제 뭐 스토리라든지 그리고 뭐 루비 같은 거 좀 수급하시면 될 것 같고, 영웅 전용 장비 초월 시스템이 드디어 나온다고 합니다. 요거는 이제 일전에 한번 이야기했었죠. 전용 장비도 이제 초월시키는 거가 나올 것이다 라고 했는데 지금에서 이제 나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걸로 이제 능력치를 조금 더 올려줄 수 있을 것 같고, 전용 장비를 끼는 친구들이 이제 결장에 활용되는 친구들이 많지는 않아요. 실제로 지금도 보면은 플라튼을 제외하면은 플라튼 에이스 덱을 뭐 이야기를 하게 되면은 뭐 플라튼을 제외하고는 뭐 쓰는 사람 없잖아요. 전용 장비. 그리고 뭐 루세덱에서도 루세덱은 좀 사용은 하긴 하죠. 또 전용 장비를 막 모든 영웅들이 장착, 그리고 그 영웅들이 결정에 무조건 투입, 이거는 사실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로 인해서 뭐 엄청나게 뭐 밸런스가 뭐 바뀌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길레라든지 뭐 PVE에서는 좀 영향을 줄 수가 있어가지고 전용 장비 관련돼서 뭐 초월 계속 시켜가지고 이제 활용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때 제 기억으로는 세나투게더에서 이야기했었나? 그때 기존의 전용 장비 초월하는 데 있어서 들어가는 재료가 기존의 그 재료하고는 조금 다를 것이다. 그래서 너무 걱정은 안 해도 된다라고 <laughs> 이야기는 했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면 재료들이 다 수급하기가 힘든 상황이라 가지고 뭔가 조금 쉽게 수급할 수 있게끔, 이게 그러니까 비중이 엄청 높은 게 아니잖아요, 전용 장비가. 그래서 비중이 높은 거는 아닌 만큼 그에 따라서 초월도 조금 비중을 낮춰가지고 좀 쉽게 갈 수 있게끔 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거는 내일보다 자세하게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외에 뭐 제작 시스템 개선 및 뭐 mastery 태그 매치 보석 프리셋 뭐 슬롯이 확장이 되고, 8인 레이드 차원의 틈새 살레오스 등장 장면 개선을 시키고, 그리고 뭐 일반전 준비하면 뭐 이동 개선 및 그리고 드디어 출석 보상도 <laughs> 변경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더 좋게 바뀌겠죠. 그래서 이것도 좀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이제는 전풀 영웅을 주는 건가요? 이제 전설 주는 건 이제 좀 아니잖아요. 이제 전설은 의미가 없기 때문에 전풀 영웅을 주려나? 뭐 이것도 변경이 된다고 하고, 복귀 출석도 변경이 되고, 영웅석 합성 개선도 이제 진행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개선 사항들이, 그리고 기타 뭐 이벤트로 여러 가지 것들이 뭐 진행이 되는데, 이 중에서 저는 이제 뭐 아일린 때는 과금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아일린 이제 아무튼 50을 찍어야 되기 때문에 추가 결제를 좀 할 것 같은데, 이때 PC 버전 결제 보너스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저처럼 결제를 해서 진행하실 분들은 PC 버전으로 결제를 하시게 되면 보너스를 받을 수가 있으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관련된 이야기는 다 해드렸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